야호, 드디어 겨울방학이다. 뭔가 색다른 걸 하고 싶은데. 뭘 할까?
여기저기 고민 말고 수련회 함께 가자. 너를 위한 최고의 시간, 겨울 수련회로 초대해.
우왕 키구키.
첫 번째, 쉼과 회복을 경험해봐. 말씀, 기도, 찬양으로 신앙을 새롭게 하고 마음의 평안을 채워봐. 레크레이션과 장중 동계올림픽에서 웃음과 열정을 마음껏 즐겨봐. 두 번째, 특별한 체험을 즐겨봐. 별빛 데이트와 보이는 라디오 같은 흥미진진한 프로그램이 널 기다리고 있어. 믿음의 친구들과 함께 웃고 공감하며 잊지 못할 추억을 만들어봐. 세 번째, 생각과 믿음을 키워봐. 성경 공부와 큐티로 하나님의 말씀을 깊이 깨닫고 묵상해봐. 특강으로 새로운 시각을 얻고 믿음을 더 깊게 다져봐. 어때? 수련회 기대되지? 2월 6일부터 8일까지 충남 당진복지관에서 진행돼. 그럼 수련회에서 만나자. 안녕!